Hi everyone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간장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번에 만들었던 밥 오믈렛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이거는 어제 만들어서 남은 거 냉장 보관했다가 오늘 쓰려고 빼서 약한 불에서 타지 않게 지금 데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쓸 거고요. 만드는 법은 여기 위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. 못 보신 분들은 보세요. 그럼 바로 간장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간장 1큰술, 사과식초 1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설탕 반 큰술, 이거는 스리라차 핫 칠리 소스인데요. 반 큰술, 시럽 1큰술, 참기름 반 큰술, 물 5큰술, 녹말가루 1큰술, 잘게 썬 토마토 반 컵, 라임 zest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. 라임이 없으면 레몬을 써도 되고요. 라임 반 개를 짜줄게요. 후추 약간. 끓이기 전에 녹말이 잘 풀리게 저어주세요. 중불에서 졸여줄게요. 녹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계속 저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뭉치거든요. 이렇게 졸여졌을 때 불 약불로 줄여주시고요. 약불에서 3분 정도 이렇게 계속 저어가면서 졸여줬더니 토마토가 다 노글노글해졌거든요. 그럼 된 거예요. 취향에 맞게 소금을 살짝만 넣어주세요. 아까 데펴놨던 밥 오믈렛을 접시에 올려주세요.
토마토를 슬라이스 한 건데요. 옆에다가 몇 개 이렇게 놔주시면 간장 토마토 소스를 위에다 뿌려줄게요. 이거는 샐러드에 들어가는 차이브인데요. 여기다가 이렇게. 오늘은 간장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봤는데요. 저처럼 집에 먹다 남은 밥 오믈렛이 냉장고에 있으면 이렇게 소스 하나 만들어서 아주 간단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좋은 한끼 식사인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